자기 세차해봤어?
안 해봤지.
어, 진짜?
응.
그러면 십일 년 동안 세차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응.
음. 자, 일단은 동전부터 바꿔야 돼.
아니, 회원제 아니야?
우리는 여기는 처음 보는 곳이니까 동전부터 바꾸고.
저기는 회원 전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회원 전용이라고? 세차장 전용 카드를 받, 받아야 되겠네. 아, 여기 있네. 카드 발급 받아야 돼. 여기도 그러면 똑같네. 카드를 천 원 주고 사야 돼.
여기서
응, 만 원 넣고 충전하면 돼. 만 원 충전된 거야. 아, 구천 원 됐네. 자, 이제 어, 세차하러 가면 돼.
된 거야?
아이고, 엔젤이. 아이고, 더러운 거 봐. 일단은 나중에 세차를 깨끗이 해서 어떤 모습일지 보여드릴게요.
아, 저 트렁크 쪽이 진짜 더러운데. 눈물 질질 흘리고 딱 보여줘.
아이고, 주인을 잘 만나야 되는데 이래서. 아, 피피에프가, 피피에프가 지금 황변되려고 하네. 아이고, 자, 눈물. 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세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못 여성 세차 방법. 어.
여기잖아.
그럼 이제 여기 잡아서 잡고,
이게 물인가? 이건 똥건인데?
물, 물, 저, 물이 고압세차 여기 있네.
이게 물이야?
어, 이게 고압세차야.
그럼
고압세차를 잡아가지고 이걸 잡고 내가 눌러줄게.
어. 응.
그 조심하고.
혹시나 쓸까봐.
어, 자, 위에부터, 위에부터.
그거는 나중에 샴푸로 하면 되니까. 그래, 이제 좀 안정적으로 하네. 이제 좀 안정적으로 해.
카드 주세요. 카드 주세요.
자, 블랙 카드. 자, 장갑을 해서 저기다가 물을 좀 묻혀 가지고 와갖고 깨끗하게. 아까 그 더러운 부분이 있단 말이야. 거기는 이제 깨끗하게.
처음이자 마지막 세차가 될 것 같다. 자주 자주 씻겨야 되는데.
음. 오, 광빨 좀 나는데? 한 판씩 한 판씩 하면 돼.
한 판이 뭐야?
이제 얘가 뭐 휀다, 여기가 휀다면 여기 한 판, 또 본네트는 네 쪽을 나눠서 동서남북 이렇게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본네트는 다 한 것 같아.
어, 됐네. 이거 딱. 어? 잘 돌아가네. 고생이 많네.
어. 올 줄이야. 언니가 세 달에 한 번씩은 왔어.
<laughs> 말이 없어지는 은솔.
언니가 미안해. 주의를 잘 못 바꿔서.
Saw you there in the corner of my eye. You hold the power to crush my fickle heart tonight. So don't leave me hanging on. Don't leave me hanging on. Hanging I've run out of lifelines. Mm, so give me a lifetime. You say you want the world when you're the universe. You hold the power to change up how the seasons work. So don't leave me hanging on. Don't leave me hanging on. Hanging